자, 여러분, 이런 자세 우리 한 번쯤 해본 적 있으시죠? 한 번만 겪어본 사람이 없다는 허리 통증. 우리 오늘은요, 이 허리 통증을 어떤 식으로 직장 내에서 케어를 할 수 있을지 간단한 운동을 알아볼 거예요. 운동센터에 가고는 싶은데 갈 만한 시간은 없고 하루 종일 허리는 너무 아프고, 우리 책상이랑 의자만 있으면 할 수 있는, 남들 몰래 할 수 있는 운동을 몇 개 소개시켜 드릴게요. 왜 운동을 하면서 허리 통증을 케어해야 되는지는 너무 많은 논문들이 있으니까 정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제대로 된 운동을 알려드릴게요. 허리 통증을 쉽게 유발할 수 있는 근육 두 가지를 한번 풀어보고 갈 건데요. 직장 내에서 풀 수 있는 도구가 마땅치 않잖아요. 그리고 도구를 가지고 다니면서 푸는 것도 직장 상사의 눈치가 조금 보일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 여러분들의 손을 가지고 풀 수 있는 두 가지 동작을 준비했습니다. 손으로 근육을 풀기 위해서는요, 정확한 위치를 알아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먼저 장요근이라는 근육을 풀어볼 건데, 장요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허리 안쪽에서부터 골반 안쪽까지를 이어주는 허리 안정성과 골반 안정성에 크게 관여하는 중요한 근육인데요. 이 친구가 하루 종일 앉아있다 보면요, 유착되고 고착된 상태로 굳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움직임을 쉽게 만들기 위해서 이 친구를 먼저 풀고 들어갈 건데요. 자, 먼저 내 딱딱한 골반뼈 한번 찾아볼 거예요. 선생님 왼손으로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자, 이 골반뼈 기억하세요. 그리고 오른손으로는요, 내 배꼽을 한번 짚어볼 겁니다. 그러면요, 골반뼈와 배꼽을 이었을 때 사선으로 긴 선이 하나 나오죠. 이 안쪽으로 장요근이 붙어 있습니다. 저희는요, 이 근육을요, 사선으로 눌러서 한번 풀어볼 거예요. 자, 배꼽과 골반을 잇는 사선 정중앙에다가 양손을 두시고요. 네, 그대로 허리를 동그랗게 구부리면서 손을 몸쪽 안으로 넣어주실 거예요. 너무 아프지 않게 내가 견딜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만들어 주실 거고요. 다시 천천히 허리를 펴면서 돌아올게요. 두 번만 더 반복해 볼까요? 이때 손이 들어오지 못하게 배에 힘을 너무 강하게 주고 있지 마시고 몸에 힘을 살짝 풀면서 손이 내 몸속으로 가라앉는다 라고 생각을 해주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돌아와 볼게요. 마지막 한 번만 더 가볼까요? 셋, 꾹.
네, 자 이제 이 상태에서요, 호흡을 통해서도 근육을 한번 풀어볼 겁니다. 자세를 고정해 주시고 마시는 호흡 때 내 몸통이 들어온 내 손을 튕겨낸다고 생각하고 배 호흡을 가득 채웠다가 다시 내쉬는 호흡에 손이 몸 안쪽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게 해주세요. 한 번 더, 둘, 마치 배치기를 하듯이 내 배로 양 손끝을 밀어내주고 다시 몸 안쪽으로 쑥 들어가 줄 겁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마시면서 꾹 부풀린 상태 우리 오 초만 유지해볼까요? 오, 사, 삼, 이, 일. 다시 안쪽으로 밀어 넣고도 오 초 동안 유지해 볼게요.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가운데를 한번 풀었다면 골반 주변부에서도 한번 풀어줄 건데요. 자, 골반뼈 아까 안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었죠. 이 골반뼈를 한번 짚어볼까요? 자, 골반뼈를 짚어주신 상태에서 내 몸 안쪽으로 손을 살짝 갈고리처럼 만들어서 쑥 눌러주실 거예요. 자, 이때 살짝 찌릿한 느낌이 들어올 수 있는데요. 그런 느낌이 들어오셨다면 장요근을 잘 찾으신 게 맞습니다. 너무 통증이 심하지 않게 꾹 눌러주신 상태로 다시 한번 우리 호흡을 반복해 볼 거예요. 골반 안쪽까지 호흡이 찰 수 있게 배치기 하듯이 깊이 마시면서 손을 밀어냈다가 다시 내쉬는 호흡에 갈고리처럼 살짝 안으로 들어가서 눌러줄게요. 두 번만 더 하겠습니다. 둘. 호흡을요, 짧게 쉬시면 골반 안쪽까지 깊이 호흡이 들어가지 않으니까요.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이 마셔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풀어주시고 마지막 한 번만 더 갈게요. 깊이 마셔주시고 더, 더 오 초간 마셔볼까요? 삼, 이, 일, and 천천히 힘 풀어주시고. 자, 이렇게 양쪽을 케어해 주신 후에 허리 통증의 가장 불편함을 유발하는 근육 중에 하나인 요방형근을 한번 풀어볼 건데요. 자, 요방형근을 풀 때는요, 내 엉덩이 체중심이 어디로 실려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에 여러분이 왼쪽 요방형근을 풀 거라면 왼쪽 엉덩이의 체중심을 꽉 눌러주신 상태에서, 자, 우리 아까 골반뼈 찾았었죠. 골반뼈 바로 위쪽에 뼈가 없이 쑥 들어가는 구간에다가요, 손날을 요렇게 끼워놔 볼 겁니다. 네, 요렇게 눌러서 근육을 잡아두신 상태에서요. 자, 체중심 왼쪽에 고정했어요. 자, 그대로 오른손은 아래쪽에 있는 의자를 잡아주실 거고요. 왼쪽 옆구리 근육 전체를 스트레칭 한다고 생각하고 늘려줄게요. 다시 천천히 돌아와 주시고, 이때 오른쪽으로 스트레치를 넘어가는 순간 자극이 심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 스트레칭은 한 번에 너무 많이 늘리지 마시고 천천히 점진적으로 늘어나 볼게요. 다시 한번 둘, 왼쪽 엉덩이 체중 고정해 주시고 손 꽉 눌러주신 상태에서 근육을 눌렀다가 다시 천천히 돌아올게요. 자, 이제 호흡까지 넣어서 한번 해볼까요? 넘어갈 때 마셔볼 거예요. 마시면서 갔다가 다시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올게요. 우리 하루 종일 요런 골반 상태로 많이 앉아 있으시죠? 골반이랑 우리 허리가 하나로 붙어 있는데 요 상태로 계속해서 앉아 있으실 경우에는 허리도 같이 움직임이 굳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갑자기 허리를 움직이기보다는 골반의 움직임을 만들어서 운동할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은 무너져 있는 허리를 바르게 세울 건데 그냥 등을 펴버리는 게 아니라 양쪽 딱딱한 엉덩이뼈를 한번 찾아볼 거예요. 엉덩이를 좌우로 실룩실룩 하면서 딱딱한 엉덩이뼈 위에 내 허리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위치를 찾아주셨으면 그대로 손바닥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위에 쌓여져 있는 허리를 위쪽으로 펴볼게요. 자, 이때 많은 분들이 등과 날개뼈를 조여서 이렇게 가슴을 꺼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가슴과 어깨는 가만히 두시고요. 내 허리를 앞이 아니라 위로 편다고 생각하고 내 엉덩이 위에다가 머리를 올려놓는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우리 손은요, 허리 움직임이 크지 않도록 고정해주는 역할을 할 건데요. 책상 앞에다가 짚어두신 상태에서 꼬리뼈만 한번 움직여 볼 거예요. 골반 안쪽에 있는 꼬리뼈가 이렇게 생겼겠죠. 이 모양을 상상하시면서 뒤쪽으로 꼬리뼈를 뒷사람한테 보여준다고 생각하고 살짝 들었다가 이때 움직임이 너무 크지 않게 해주세요. 다시 내 얼굴 방향으로 아무도 모르게 나만 아는 정도로 골반을 말아주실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뒷사람한테 아주 살짝 꼬리뼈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뺐다가 다시 꼬리뼈를 나만 아는 정도로 내 얼굴 방향으로 열어주실 거예요. 자, 이때 내 가슴 위쪽으로 내가 꼬리뼈를 움직이는 게 티가 나지 않도록 상체 윗부분, 가슴 라인은 고정을 해주시고 위로만 펴신 상태에서 꼬리뼈 움직임 우리 세 번만 더 해볼게요. 뒷사람한테 살짝 보여줬다가 다시 내 얼굴 방향으로 요렇게 말아주실 거예요. 바퀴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한 번 더 둘. 가슴 라인에서는 티가 나면 안 돼요. 다시 얼굴 방향으로 말아줬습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셋, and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자, 이 자세를 잘 하고 있는지 알아보려면요, 내 골반 앞쪽 팬티 라인 주름을 유심히 지켜보세요. 자, 꼬리뼈를 뒷사람한테 보여주면요, 팬티 라인 앞쪽이 진하게 주름이 생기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시 내 얼굴 방향으로 살짝 말아주면 팬티라인 앞쪽 주름이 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주름을 보면서 내가 잘 움직이고 있는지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움직임이 부드럽게 나오기 시작했다면 이제 조금 더 움직임을 크게 만들어 볼 건데요. 손바닥 앞쪽으로 책상 쭉 뻗어서 자, 꼬리뼈를 한번 말아둔 상태로 준비해 볼게요. 내 얼굴 방향으로 말았죠. 자, 이때 손바닥은 앞쪽으로 길게 뻗어주시고 말고 있는 움직임을 그대로 등, 허리 위쪽까지 타고 오면서 몸 전체를 동그랗게 말아볼 거예요. 잘하셨어요. 자, 이때 꼬리뼈랑 손끝이 서로 멀어진다고 생각을 하시고 등은 충분히 부풀려 주시고 손은 더 앞쪽으로 뻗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반대로 꼬리뼈를 뒤쪽에 보여주실 때는요, 내 가슴을 천장 쪽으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고 허리 위쪽부터 세워주기 시작할 거예요. 아까보다 움직임이 커졌죠? 자, 우리 이거 세 번만 반복해 볼게요. 등이 먼저 움직이지 않게 꼬리뼈를 내 얼굴 방향으로 말았다가 그대로 많은 움직임 타고 올라오셔서 등 전체가 동그랗게 부풀 거예요. 이때 손은 어떻게 한다고 했나요? 앞으로 최대한 길게 뻗어주세요. 다시 돌아올 때는요, 꼬리뼈 먼저 골반 앞쪽 주름 만들어주고 그대로 허리 위쪽 라인으로 타고 타고 가슴까지 들어서 마지막에 시선까지 들어줄 겁니다. 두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등에서 먼저 움직임이 발생하지 않게 도와주시고요. 다시 세울 때도 고개부터 드는 게 아니라 꼬리뼈부터 골반 앞쪽 주름 체크하면서 가슴 열어주고 마지막에 시선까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꼬리뼈부터 말았어요. 골반 앞쪽 주름 펴졌고요. 그대로 타고 올라오면서 와, 등이 동그랗게 부풀었어요. 마지막에 손 길게 뻗어주시는 것까지 다시 세워주실 때는요, 한 번 더 골반에서부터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우리가 방금 했던 움직임이 척추 분절이라는 거고요. 움직임을 한번 만들었다면 이제 움직이지 않는 방법도 배워볼 건데요. 아까 우리 골반 앞쪽 주름 만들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제 본격적으로 고관절 힌지 움직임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자, 이때는요, 어떤 걸 기억을 해주셔야 되냐면요, 가슴에서부터 배꼽까지의 길이가 짧아지거나 길어지지 않도록, 선생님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짧아지거나 이렇게 짧아지거나 또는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길이를 유지해 준 상태에서 골반 앞 주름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볼게요. 양손을 골반 앞쪽에 손 날로 끼워주시고, 자, 다른 부위에서 움직임이 나오지 않도록 골반 앞쪽만 접어보겠습니다. 하나. 자, 이때 보통은요, 가슴에서부터 배꼽까지의 길이가 짧아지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 길이를 유지할 수 있도록 시선을 한 곳에 고정해 주시고요. 다시 접었던 부위를 피고 우리 아까 엉덩이 좌골뼈 위치 찾아놨어요. 그 위에 머리를 올린다고 생각하면서 돌아오겠습니다. 한 번 더. 골반 앞쪽 주름만 접고 복부 길이 유지하고 있어요. 돌아올 때는 어느 지점까지? 엉덩이에 머리가 올라갈 때까지 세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다시 끼워둔 손 날이 헐거워지는 거 느끼면서 돌아와 주시고요. 둘.
And 복부 길이 유지하면서 등을 펴지 않게 돌아오시고요. 마지막 세 개. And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잘하셨어요. 자, 여기까지 학습이 되셨다면요. 이제 손이라는 인지장치가 없이 손을 책상 위에 올려두고 골반을 접는 움직임을 한 번만 더 반복해 볼게요. 하나. 내 골반을 접었던 느낌을 기억했다가 돌아올 때 등이 펴지지 않게 복부 길이 상상하면서 돌아올 겁니다. 둘, 골반 앞쪽 주름이 강하게 접힐 수 있게 해주시고요. 돌아올 때 가슴 들리지 않게 시선이랑 같이 돌아올 거예요. 마지막 골반만 접어주시고 다시 돌아올 때 복부 길이 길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돌아오겠습니다. 잘하셨어요. 이렇게 척추와 고관절 움직임까지 만들었다면 이제 다리 움직임을 통해서 마지막 모빌리티를 하고 운동 단계로 넘어갈 건데요. 자, 이 상태에서요. 왼 다리와 오른 다리를 번갈아서 움직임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골반의 굴곡 신전 움직임을 연습을 했다면요. 내회전, 외회전 움직임도 연습을 해서 골반이 다양한 상황에서 통증을 느끼지 않도록 도와주실 건데요. 자, 우리 발바닥을 기준으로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한 다리씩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왼쪽 무릎을요. 발바닥 안쪽 면이 바깥을 보게 안으로 무너뜨려 볼게요. 자, 이때 지지하고 있는 오른쪽은 움직이지 않게 해주시고요. 왼쪽 무릎의 안쪽 면이 반대쪽 무릎 안쪽 면까지 닿을 정도로 넣어주셨다가 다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올 겁니다. 자, 그리고요. 발바닥 안쪽이 내 몸 안쪽을 바라보게 바깥쪽으로도 열어주실 건데요. 이때 오른 무릎이 같이 열리지 않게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자, 이 움직임을 우리 똑같이 세 번만 반복해 볼게요. 오른 다리 고정해 주시고 왼다리 무릎 안쪽으로 무너뜨렸다가 다시 바깥쪽으로 천천히 돌아와 주실 거예요. 둘. 자, 이 동작을 할 때 허리가 지나치게 열리거나 가슴을 명치 위에 얹어놓고 있지 않도록 우리 첫 번째로 배웠던 거 엉덩이 위에 머리가 있는 상태를 유지해 주실 거고요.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때 골반에서 불편함이 많이 느껴질 수 있는데요. 그럴 때는 팔 회에서부터 십오 회까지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한 번에 많은 가동 범위를 만들지 마시고 천천히 점진적으로 많이 움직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 한 번 더 가볼까요? 한 번에 많이 움직여주시기보다는 골반의 불편함이 점점 사라질 수 있도록 조금씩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자, 이때 왼쪽 다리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 주시고 오른 다리 움직임 만들고 있어요. 마지막 셋.
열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까지. 네, 여기까지 해주시면 이제 우리가 운동할 준비가 어느 정도 되었습니다. 어, 선생님 이거 운동 아닌가요? 저 벌써 힘든데요. 네, 아니에요. 관절의 움직임을 충분히 만들어준 후에 우리가 다치지 않도록 운동을 하기 위한 준비 단계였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리는요, 항상 흔하게 우리가 마주칠 수 있는 책상으로 운동을 시작을 해볼 건데요. 우선 책상 위에다가 손바닥을 얹어 놓을 겁니다. 자, 얹어놨을 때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펴주신 상태로 유지해 주실 거고요. 척추의 상태는 우리가 맨 처음에 학습했던 엉덩이 위에 머리가 있는 상태로 멀게 위치하실 거예요. 자, 이때 손바닥을 책상 방향으로 강하게 누르는 힘을 한번 줘볼 건데요. 누르는 순간 가슴이 들리거나 또는 등이 말리지 않도록 이 척추의 모양을 유지하면서 아래로 눌러볼 겁니다. 십 초간 유지를 할 건데요. 손목만 누르는 느낌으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내 몸통을 아래쪽으로 누르는 힘을 준다고 생각을 하고 호흡을 뱉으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준비되셨죠? 마시고 십 초 가볼게요. 시작! 십, 구, 팔. 자, 잘하고 계시다면요. 손바닥 누르는 힘을 주는 순간 배꼽 전체에 단단한 힘이 천천히 들어오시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걸 우리는 복압이라고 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렇죠. 자, 이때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실 거는요. 내 몸에서 그 어떤 움직임도 발생하지 않도록 유지해 주시면서 힘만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우리 두 번만 더 해볼 거예요. 둘. 자, 이제 우리는 이 힘을 바탕으로 운동을 할 거기 때문에 이 단계를 꾸준히 반복적으로 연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네, 아래로. 선생님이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이렇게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제가 선생님 팔을 들려고 할 때 들지 못하게 하는 힘을 어디에서? 몸통에서 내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편합니다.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이번 제가 당겨볼게요. 시작! 절대 떨어지지 않게 버틸 거예요. 자, 이때 어깨 너무 으쓱하거나 목 튀어나오지 않도록 잘하셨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힘을 바탕으로 다리 움직임을 천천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바닥 앞쪽에 둔 상태에서 누르는 힘 세팅을 해놨어요. 자, 이제 골반의 움직임, 힌지 움직임 기억하시나요? 그 움직임을 한번 활용을 해볼 건데요. 아까는 상체를 아래쪽으로 내려서 골반 움직임을 만들었다면요. 지금은요, 다리를 위로 들어서 골반 앞쪽 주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앞 형성하신 상태에서요. 왼 발바닥을 지면에서 일 센티미터만 든다고 상상을 해볼게요.
자, 이때 골반 앞주름이 갑자기 펴지지 않도록 허벅지뼈를 들어 올린다고 생각해 주시는 게 편합니다. 다시 내려놓을 때도 힘이 풀리지 않게 내려놓을 거고요. 다시 한번 마셨다가 손바닥 아래로 누른 힘 준비해 주시고 허벅지뼈 천천히 들어 올려 볼게요. 이때 내 몸통에 단단한 힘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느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가볼게요. 골반 앞쪽 꽉 짚어주시고 허벅지뼈 들어 올렸어요. 자, 이제 우리 요 상태 십 초간 유지해 볼 겁니다. 자, 유지하면서요. 어, 골반 앞쪽이 너무 불편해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골반 앞쪽 근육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불편감이 너무 심하시다면 다시 모빌리티 단계로 돌아가셔서요. 모빌리티 동작을 한 번 더 복습하고 오는 걸 추천드릴게요. 잘하셨어요. 이제 반대쪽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상체를 조금 더 숙여서 힌지를 많이 잡은 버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상체가 가까워지면요. 나도 모르게 척추의 중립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손바닥 앞을 강하게 세팅을 해주시고요. 시선이 너무 떨어지거나 들리지 않게 먼 곳 사십오 도를 본 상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압 세팅하셨죠? 천천히 오른다리 허벅지뼈 많이 드실 필요 없어요. 내가 만들어 놓은 이 모습이 깨지지 않을 정도로만 들어주시고 다시 천천히 다운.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둘. 내가 내 몸통 자세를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 들어주시고 천천히 내려놓을 거예요. 마지막은 십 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힘 먼저 세팅해 주시고 몸통이 튀어나오거나 말리지 않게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다시 천천히 내려놓고 잘하셨어요. 만약에 복압 부분이 헷갈리신다면요. 누가 내 몸통을 이렇게 꽝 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순간적으로 주게 되는 그 힘을 몸통에 계속 유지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편하실 겁니다. 자, 오늘은요. 요렇게 직장에서 우리가 움직임이 크지 않게 정말 남들 몰래 살짝 살짝 할 수 있는 운동들 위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마지막 한 가지 동작은 조금 더 큰 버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요. 왼팔 오른다리만 사용한 동작을 할 건데요. 엉덩이 절반을 걸터 앉아서 왼다리를 뒤쪽으로 빼주실 거예요. 네, 한쪽 다리, 한쪽 엉덩이의 체중만 의자에 거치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왼다리 선생님 쭉 펴야 되나요? 접어야 되나요? 너무 텐션이 강하지 않게 무릎을 편안하게 접어두신 상태도 괜찮습니다. 골반에 불편감이 생기실 수 있으니까요. 기역, 니은 자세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다리에서는 오른 다리가 지금 체중을 지지하고 있어요. 상체에서는요, 반대로 왼쪽이 책상을 집으면서 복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꽉 눌러주시고 복압이 세팅된 게 느껴지시면요. 팔 움직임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른팔을 제외한 다른 부위 모두에서 움직임이 나오지 않도록 고정해 주시는 거를 목적으로 가져가 주셔야 됩니다. 자, 천천히 오른팔 만세 한번 해볼까요? 자, 이때 상체 같이 따라 올라가서 들리거나 고개 튀어나오지 않도록 팔만 천천히 올렸어요. 다시 돌아올게요. 왼팔 아래로 누르는 힘 세팅해 주시고 오른팔 만세, 둘, 잘하셨습니다. 다시 천천히 내려놓고 마지막 세 개째에 십 초 동안 버텨볼 거예요. 자, 이때 왼다리나 왼손의 움직임이 발생하지 않도록 누가 이렇게 흔들어도 나는 움직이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잘해주셨어요. 자, 이제는 다리 움직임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양손바닥을 아래로 눌러주신 상태에서 다른 부위는 고정한다는 데 집중해 주시고 왼다리 뒤로 쭉 뻗었다가 네, 다시 허벅지 앞쪽을 어디로 끌고 와요? 앞쪽으로 끌고 올 거예요. 한 번 더 갈게요. 다리를 뒤로 쭉 뻗어주셨다가 그렇죠. 무릎이 아래로 내려간다는 느낌 없이 허벅지뼈를 앞쪽으로 데려와 주실 거예요. 아까보다 훨씬 힘들어졌죠? 마지막 한 번 더 가볼게요. 셋. 자, 이때 움직임을 만드는 부위에 집중해 주시기보다는요, 이 움직임을 만들기 위해서 버티는 쪽에 조금 더 집중해 주실 겁니다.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오케이. 자, 여기까지 잘 해주셨다면요, 이제 완성형 동작을 할 준비가 되신 겁니다. 자, 이제 왼다리랑 오른손을 동시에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팔다리 움직임에 집중하지 말고 어디 집중하라 그랬죠? 움직이지 않는 쪽에 집중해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복압을 만들어주는 왼손과 고정점인 오른다리에 집중해 주신 상태에서 반대편 팔다리를 동시에 올렸다가 멀어졌다가 다시 왼다리와 오른손을 동시에 내려올게요. 한 번 더 갈게요. 둘, 몸통이 흐트러지지 않게 복압을 세팅해 주시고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마지막 한 번만 더 가볼게요. 셋, 몸통을 강하게 고정시켜 주실 거예요. 오 초 버텨볼게요. 사, 삼, 이, 일. 다시 천천히 돌아와 주시고 잘하셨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장 내에서 손쉽게 허리 통증을 케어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들고 와봤고요. 허리 통증의 종류에 관계없이 몸통의 안정성을 크게 잡아줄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무실에서 오늘은 특히 남들 티 안 나게 하는 운동법에 대해서 가져왔으니까요. 꼭 한 번씩, 하루에 한 번씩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